아침은 황제처럼 먹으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침밥을 먹어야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누구나 아는 사실이며 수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챙겨 먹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쁘고 피곤한 아침의 식사까지 챙겨 먹기란 여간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아침 식사와 평균 수명에 관한 연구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남자는 40%, 여자는 28% 정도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침에 먹었다간 우리 몸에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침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들은 뭐가 있는지, 반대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하루 2잔 정도의 커피는 건강에 이롭지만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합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게 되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위산을 과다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면서 만성 소화불량과 위염, 위궤양과 더불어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있던 분이라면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카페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다분비시켜 체내 신진대사나 혈압, 당뇨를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며 가슴 두근거림과 두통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그러므로 커피를 마시려면 기상 후 1시간에서 2시간 후에 마셔야 하며 공복에 마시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간편하게 우유를 마시기도 하는데요. 공복에 우유를 마시게 되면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특히 서양인과는 다르게 한국인 10명 중 8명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도 안 되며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공복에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불가피하게 우유를 마셔야 한다면 따뜻하게 데워 마시거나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리얼입니다. 간편하게 아침 식사로 우유와 시리얼을 말아서 해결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우리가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시리얼 제품 대부분에는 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이 무려 30%가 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건강하다고 주장하며 견과류나 통곡물을 말린 과일들을 첨가해서 그래놀라나 뮤즐리 같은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판매하고 있지만 일반 시리얼들과 사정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제품 뒤의 성분표를 보면 시리얼만큼 높은 당류 함량이 대부분이며 시럽이나 설탕이 코팅되어 있는 통곡물이나 견과류는 건강에 이롭다고 말하기엔 다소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시리얼바와 에너지바도 다량의 당류 함량과 더불어 포화지방 화학성분이 첨가되어 있어 간편하게 건강을 생각해 먹었다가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성분 표시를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빵입니다. 빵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 식사 메뉴로 환영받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빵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아침에는 공복이었던 수면 시간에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빵처럼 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 당뇨병을 비롯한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빈속에 자주 섭취하게 되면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효모가 뱃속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며 복통이나 위장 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공복에 빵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으며 불가피하게 빵을 드셔야 한다면 통곡물이 함유된 빵을 드시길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뛰어난 식품입니다. 하지만 공복에 먹는 고구마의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아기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고구마를 익히는 과정에서 당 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변하는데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콤한 맛과 향을 지닌 바나나는 먹기가 간편해 아침 식사로 제격이라고 생각되지만 오히려 아침 공복에 먹을 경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함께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높아지고 혈액 안에 있는 칼륨과 균형이 깨지면서 심혈관계에 무리를 느끼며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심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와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면 바나나 섭취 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바쁜 아침에 공복을 과일로 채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때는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등과 같은 과일들은 유기산이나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공복에 섭취하면 갑자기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역류성 식도염 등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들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과 감자입니다. 아침 식사 때마다 먹는 삶은 감자와 달걀이 장수비결이라고 하는데요. 달걀은 반숙으로 먹고 삶은 감자는 토스트와 함께 섭취한다고 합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공복에 부담이 없으며 아침에 쓰린 속을 달래주고 위궤양이나 위염증을 완화해주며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기억의 저장과 회생에 필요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잠들어 있던 뇌를 깨우는 식사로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감자와 달걀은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전날 삶아놓으면 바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 풍부한 영양소를 섭취하기에 아주 좋은 식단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쉽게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당뇨에 도움이 되는 코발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음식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단호박의 펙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위벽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오이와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부족한 수분으로 인해 몸이나 얼굴이 부어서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부종은 몸 안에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이때 수분이 가득한 오이를 그대로 먹거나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근 오이수를 마시면 수용성 채소인 오이의 영양소가 물에 녹아나와 흡수율이 더 높아져 부종에 좋다고 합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 글루코사이드, 리그난, 아피제닌 등 다양한 생체 활성화합물이 들어있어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 발생을 억제해줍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오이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피세틴이 전립선암 발병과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개선에도 도움이 되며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아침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하며 위점막이 민감한 아침 공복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아침이 되면 우리 몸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가 분비되는데 호르몬은 우리가 섭취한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하고 온몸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근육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의 재료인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만드는 음식으로 아주 좋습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소프라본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촉진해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조금만 신경 쓰도록 하여 바쁜 일상에서도 건강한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보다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하시면 더욱 유익하실 겁니다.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